2023년 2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예배일 아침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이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엿새 수고를 내려놓고 이제 한 주일을 마무리하고 안식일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지나온 시간들 우리가 주 안에서 잘 살아갔는지 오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우리의 시선이 언제나 하늘을 향하게 하시고 주의 안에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길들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일은 우리가 주님께서 이 땅의 약한 자들을 어떻게 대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무엇을 준비하셨는지를 보았습니다. 또한 그 가운데서 우리의 할 일이 무엇인지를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주님, 말씀이 온전히 우리의 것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생애 가운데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히브리서 13장 2절의 말씀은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의 경험을 실제로 한 이가 있으니 그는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그는 매일 해질녘 마을 어귀 광장에 나가서 사람을 기다렸습니다. 그가 그곳에 나간 것은 운동을 하기 위해서 나갔던 것이 아니라 그곳을 통하여 낯선 이들을 만나고 그들을 자신의 집에 손님으로 영접하기 위하여 나간 것이었습니다. 길을 가던 나그네가 하룻밤 신세를 진다면 주인에게 부탁을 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우리가 성경의 기록을 볼 때에 아브라함은 그의 집에 유하기를 청할 때에 자신의 집에서 머물기를 간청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동방에 가지고 있던 문화적 특성 중에 낯선 이가 그 집에 머무르는 것이 축복이라 여겼던 문화적 배경도 있겠지만은 아브라함이 평소 어떻게 나그네를 대접하고 이웃들에게 친절을 베풀었는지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다른 곳에서 아브라함의 경험과 대조되는 사건을 볼 수 있으니 그것은 사사기 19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가슴 아픈 장면 중에 하나였던 이스라엘의 내전이 일어나게 된 계기가 되는 사건이 사사기 19장에 나옵니다. 어떤 레위인이 집을 떠난 아내를 데려오기 위하여 길을 나섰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해가 져서 거기에서 하룻밤 묵을 곳을 찾고자 합니다. 성경은 그 저녁에 이 사람들의 형편이 어떠했는지를 말해줍니다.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성경은 말하기를 이 마을에서는 그 누구도 이 나그네들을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결국 그 지역에 이사와서 살고 있던 한 노인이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그의 집으로 안내하게 됩니다. 그날 밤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간음이 있었고 살인이 있었고 이스라엘 가운데 분노가 있었으며 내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악한 마을의 사람들은 멸절되었고 이스라엘은 한 지파가 멸망에 이르게 되는 끔찍한 내전의 아픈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기브아 사람들이 낯선 이를 향하여 보여주었던 이 태도, 그날 저녁에 아무도 환영하지 않았던 이 모습은 어쩌면 단편적인 모습일 수 있지만은 그들의 삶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 친절을 베풀기 위하여 마을 어귀에서 기다리던 아브라함, 그래서 부지 중에 천사까지 영접했던 사람과 그 누구에게도 친절을 베풀지 않았던 그 마을, 작게 보이는 이 차이는 결국 그들의 영적인 삶에 있어서 매우 큰 차이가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한 주간 나눴던 말씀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로 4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예수께서는 매우 이례적으로 그분의 나라가 임하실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와서 나의 나라를 상속받을 자들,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어떤 축복을 하실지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는 자들이 그분을 위하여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고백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심지어 예수를 영접한 적도 없고 그분을 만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께서 이러한 일들을 내게 했다 하고 이 모든 것을 너희가 상속받으라고 말씀하실까요?
여기에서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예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 그들 가운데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던 자들, 누구도 돌보지 않던 자들, 이 땅에서 선을 베풀어 봤자 그들에게 돌려받을 것이 없다 여겨진 자들을 향하여 한 것이 예수께 한 것과 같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합당한 상이 돌아가는 것은 그들이 이 땅에서 그들을 위하여 했던 행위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합당하지 않은 자들을 위하여 기꺼이 친절을 베풀었던 것, 지극히 작은 자를 향하여 베풀어진 그것이 예수를 향하여 행한 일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시대소망은 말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는 감람산 위에서 제자들에게 큰 심판의 날의 광경을 묘사하셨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그 판결이 한 가지 점에 의하여 결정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민족들이 그리스도 앞에 모일 때에 두 부류로만 나누어질 것이며 그들의 영원한 운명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도와주었느냐 또한 도와주지 않았느냐에 따라 결정될 것이다. 우리는 이번 주 교과를 살피면서 예수께서 세상에서 어떠한 일들을 하셨으며 예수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어떠한 친절을 베풀었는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특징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증거가 어떠한 것인지를 보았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생각과 같지 않습니다. 보여지는 경건에 있지 않습니다. 그의 삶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직함에 있지 않습니다. 과연 그의 손이 지극히 작은 자를 향하여 얼마나 펼쳐졌으며 그의 삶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느냐가 나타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대가 그리스도께 속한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그대의 문을 열 때에 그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천사들을 영접하는 것이다. 그대는 하늘 존재들의 동행을 청한다. 그들은 기쁨과 평화의 거룩한 분위기를 가져온다. 그들은 저희 입술에 찬양의 노래를 가지고 오며 화답하는 노래가 하늘에서 들린다. 자비스러운 모든 행동은 거기서 음악이 된다. 보좌에 앉으신 아버지께서는 이기심이 없는 일꾼들을 당신의 가장 귀중한 보물들 가운데 계수하신다. 시대소망 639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때로 우리는 신앙에서조차 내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좋은 것을 배우고 좋은 것을 연습하고 좋은 것 안에서 살아가려는 노력들이 그것입니다. 그것이 결코 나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더 경건해지고 더 단련되고 더 준비되는 모습으로 사는 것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께서 관심을 가지셨던 그분께서 돌보라고 명령하신 세상에 있는 자들을 향하여 어떠한 시선과 어떠한 일들을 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과에서 언급했던 신명기 15장 11절의 말씀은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말을 들을 때에 이것 봐라, 역사적으로 그 누구도 가난은 구제하지 못하고 모든 시대에 있는 것임을 성경도 말하고 있으니 우리 역시 이 문제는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던 이유는 이 땅에서 우리의 책임을 일깨우기 위하여 하셨던 것입니다. 죄 가운데 불완전한 이 세계 가운데 너희의 삶이 해야 할 일을 발견하고 예수의 모본을 이어받아 우리의 삶이 그분을 닮은 사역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는 말씀 가운데에서 중요한 교훈들을 발견할 필요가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에서 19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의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향하여 왜 이러한 것들을 강조하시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쉬운 것이 아닙니다. 때로 내 자신의 문제만으로도 우리의 삶이 벅찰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해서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부족하셔서도 아니고 우리의 생애를 통하여 그분의 일을 함으로 우리의 삶에 구원을 가져다 주시기 위하여 이것을 우리에게 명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참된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기를 원하신다는 그 계획을 우리는 찾아 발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신 후 세상에 남겨진 제자들에 의하여 세워진 초대교회는 이러한 가치가 빛나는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그들 가운데 연약한 자들을 돌볼 줄 알았습니다. 그들이 가진 공동체는 세상과 다른 가치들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에 참된 빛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복음의 진리만큼이나 그들의 삶 가운데의 모습이 빛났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께서 우리의 삶을 향하여 이러한 것들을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지식적으로 지극히 작은 자 하나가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 지극히 작은 자 하나가 내 주위에 어떤 자인지를 찾아 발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자들을 그분의 백성으로 여기실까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자들에게 그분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으라고 말씀하실까요? 오늘 우리의 생애 가운데 그리스도의 참된 뜻을 실천하는 길이 어디 있는가를 찾고 발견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가오는 거룩한 안식일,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아름다운 경험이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 땅을 바라보는 시선을 우리가 말씀으로 배웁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주님의 선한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말씀을 지식으로 알지만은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준비하고 실천하는지 오늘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신 주님의 준비가 어떠하였으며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을 향하여 하신 주님의 명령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원하시는 삶을 따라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생애를 살기 원하오니 주님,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함께 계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